나오신 성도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영상으로 예배를 함께 드리는 성도분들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삼백삼십오 페이지 육 페이지 전후입니다. 데살로니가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재림을 고대하는 자세, 성실함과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월초예배에 나오신 성도분들과 또 영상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성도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주간 묵상의 수요일 본문입니다. 어, 특별히 데살로니가 후서의 마지막 부분, 부분이기도 하죠. 어, 데살로니가 후서는 바울이 개척해서 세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냈던 두 번째 편지입니다. 첫 번째 편지는 데살로니가 전서겠죠. 자, 바울이 데, 고린도에 있을 때 데살로니가에 파송했던 디모데로부터 이제 막 개척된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서 아름답게 성장하고 있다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기쁜 심정으로 몇 가지 교훈을 담아 첫 번째 편지를 디모데 편으로 보내게 되죠. 그런데 편지를 전해주고 돌아온 디모데로부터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문제가 생겼다는 소식입니다. 바울은 이 문제의 교인들을 어떻게 가르치고 어떻게 치리할 것인가를 권면하기 위해 다시 붓을 들어서 편지를 써서 보내게 되는 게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그렇다면 데살로니가 교회에 생겨난 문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종말에 대한 잘못된 소식이 퍼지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다미 선교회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저는 당시에 초등학교 한 이 학년쯤 됐을 것 같아요. 그때 티비에서 휴거가 있다고 하면서 밤새 티비 중계를 했었는데 저도 봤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럼 그때 휴거, 즉 종말이 왔을까요? 그렇지 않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종말이 왔다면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을 수 없겠죠. 당시에 다미선교회의 이 종말론을 믿었던 사람들이 자신의 생업과 가정을 버리고 다미선교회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생활했습니다. 본문의 데살로니가 교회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게 돼요. 잘못된 종말론으로 인해 하던 일도 다 그만두고 신앙생활하는 일에만 전념하고 몰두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들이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교회는 이들에 대해서 구제를 하게 되죠. 그리고 성도들 중에서 손님처럼 대접받는 사람도 생기게 됩니다. 요즘 말로 하면 민폐 성도가, 민폐 성, 성도라고 하기도 그런 민폐를 부리는 사람들이 교회 내에서 생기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거기다가 교회 일에 사사건건 간섭하고 참견합니다. 그래서 많은 문제를 만들게 되죠. 그들의 주장은 이거였어요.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이 왔으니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된다. 이겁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이를 통해서 세상에 할 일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고 영적인 일에만 헌신하겠다, 전념하겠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도 그렇다면 기독교는 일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을까요? 일하지 말고 예배만 드립시다. 이게 과연 옳은 모습일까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첫 번째 명령이 무엇인지 기억하시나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셨다. 이겁니다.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한마디로 말하면 일하라는 뜻입니다. 일해라. 하나님의 뜻이 온 땅에 충만하도록 세상을 다스리는 일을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주신 것이 바로 복입니다. 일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복이라는 거죠. 비록 사람이 타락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서 이 복들을 충분히 받지 못하지만 부분적으로나마 복을 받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일할 수 있는 복입니다. 어떤 사람은 지혜와 통찰력의 복을 받아서 뭐 사회과학이나 과학기술을 발전시키는 일을 할 거예요.
어떤 사람은 손재주가 뛰어나서 이 복을 가지고 물건을 제작하거나, 어떤 사람은 창의력이나 예술적인 감각의 복을 받아서 창작 활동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관대함과 사랑의 복을 받아서 가정을 돌보고 주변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도 분명 있을 겁니다. 이렇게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건, 다양한 재능을 갖고 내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건 바로 복인 것이죠. 저는 맑은샘교회 성도분들과 특히 성도분들의 자녀분들이 이런 복을 받아서 다양한 일을 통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주님의 뜻으로 충만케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일을 어떤 목적과 태도를 가지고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다니는 직장과 사업이 무슨 일이든지 그 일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일이라면 그게 바로 복된 일이고 기쁨이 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 이제 일이랑 멀어진 사람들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은 얘기하죠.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은 일하지 않고 종말론 때문에 예배만 드리고 뭐 예, 영적인 활동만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게으른 사람. 자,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읽고 있는 개역 개정에는 게으른 사람이라고 적혀 있는데 예전에 있었던 개역 한글 버전에는 이 사람들을 규모 없는 사람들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단호하게 조치를 취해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사람들을 방관하지 말고 교회의 질서를 잡으라고 얘기합니다. 이들의 행동은 자신뿐 아니라 공동체를 무질서하게 만들고 있죠. 자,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곳입니다. 은혜가 넘치죠. 그런데 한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바로 교회의 거룩함을 훼손하고 잘못된 주장으로 공동체를 병들게 한다면 교회는 그리고 공동체는 이 사람을 사랑으로 경계하고 훈계해야 합니다. 바울은 게으른 이들을 떠난 후에 본받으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들을 떠나보내고 본받어라. 바로 바울 스스로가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성도들에게 이제 바울은 나를 좀 본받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본이 되는 삶을 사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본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스스로가 세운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본문 칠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얘기합니다. 무질서하다는 건 군인들이 대열에서 뭐 이탈하거나 무언가 모두가 차렷할 때 혼자 다른 짓, 딴 짓을 할 때 이때 사용하다는 게 바로 무질서입니다. 더 나아가서 자신의 의무에 태만하거나 자신의 멋대로 굴 때도 이게 무질서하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공동체라는 건 질서가 필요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저희가 주일날 점심을 먹을 때 막 서로 먼저 받겠다고 한다면 아마 아무도 먹기가 편치 않을 거예요. 이래서 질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팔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얘기합니다. 여러분, 바울도 직업이 있었습니다. 뭔지 아시나요? 바로 천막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바울인 어, 이걸 바로 자비량 선교 원칙을 세운 건 자신이 폐를 끼치지 않겠다는 원칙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공동체의 유익이 되려고 했던 마음과 자신의 이런 행동 등을 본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얘기합니다. 즉 바울은 사도로서의 권리가 있었어요. 쉽게 얘기하면 자신이 누릴 것들이 존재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마땅히 대접받을 권리가 있었어요. 하지만 본인이 그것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그걸 본받으라고 이야기하죠. 즉 당시에 교회 내에서는 대접만 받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종말론을 대비해서 영적인 일을 하기 때문에 나는 대접받아야 한다, 이런 사람들이 존재했어요. 바울은 그들에게 얘기합니다. 권리를 내려놓으라고 얘기하죠. 바울이 오늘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함께 있을 때 어떤 명령을 했냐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 절에서 얘기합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얘기합니다. 아마 이 얘기를 모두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 이 바울이 한 얘기입니다. 굉장히 단호하게 이야기하죠.
제가 이번에 목회계획 세미나에 가서 이 소그룹 모임을 할 때 목사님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는데 제가 목사님들한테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일하는 것보다 목회가 더 쉬운 것 같아요. 물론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평일에는 어, 일도 하고 목회도 동시에 하는 입장에서 어, 물론 둘 다 어려워요. 하지만 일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게 됩니다. 일을 하니 성도분들이 드리는 헌금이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됩니다. 과거에는 제가 머리로만 알았다면 이제는 몸소 느끼고 있어요. 바울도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니 바울에게 있어서 노동이란 건 얼마나 가치가 있는 일인지 그는 너무도 잘 알고 있었어요. 일을 할 수 있음에도 일하지 않는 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겁니다. 물론 요즘에는 취업이 힘들기 때문에 취업을 열심히 준비하는 분들은 여기서 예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죄, 죄를 짓기 전에도 이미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연을 가꾸며 살아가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일함을 통해서 자연 가운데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을 맛보며 그 베푸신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수확을 얻게 하신 건 자연의 순리대로 되어 있는 그곳에서 인간이 땀 흘리며 동참할 때 이 결과를 얻도록 하시죠. 어, 이제 어, 다음 달, 이제 지금 시월이니까 십일월에 되면 저희 교회는 이제 추수감사절날 창립기념주일 예배도 드리고 추수감사절 예배로 드립니다. 추수감사절이 기쁜 이유는 한 해 동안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과 동시에 내가 일해서 벌어들인 수확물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일한 수확물입니다. 내가 일을 해서 번, 요즘 시대로 따지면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번 소득의 일부가 되겠죠. 일을 하지 않으면 수확물도 없고요, 월급도 없습니다. 뭐 사업소득도 없겠죠. 우리 사랑하는 맑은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갑니다. 영적으로 질서 잡힌 사람은 일상의 삶에서도 질서를 잘 세우겠죠. 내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일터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새로운 터전입니다. 맡겨진 일을 성실히 행하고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진 삶을 성실하게 행하고 맡겨진 일들을 예수님을 섬기듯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입니다. 바라기는 맑은샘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시월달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제가 기도하고 찬송가 부르고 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맑은샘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시월 한 달 동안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일하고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추석 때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일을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성도분들에게 주님 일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건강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 장 찬양하신 후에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각자의 직장과 일터에서 건강하고 즐겁게 일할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의 영적인 성장과 양적인 부흥을 위해서, 그리고 각자의 삶의 자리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 장 찬양하신 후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자기 비칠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리의 비킨 곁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직장과 어, 일터에서 건강하고 즐겁게 그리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의 영적인 성장과 양적인 부흥을 위해서 성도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